할렐루야. 예, 오늘 창립 24주년을 맞는데 우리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주의로 축복합니다. 1월에는 행복이라는 주제로 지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에 대해서 계속 설교하고 있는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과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같은 것인가? 아니면 다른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세상에 말하는 성공과 그리고 행복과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이 같은 것인가? 아니면 다른 것인가 하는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보다는 차원이 좀 높습니다. 세상에 말하는 행복은 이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기적인 행복에 머무를 때가 있어요. 세상에 말하는 행복은 대충 보면 나 자신을 위한 행복, 좀 더 나아가면 내 가족의 행복에 머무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에 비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좀 차원이 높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궁극적 행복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행복해지는 것에 마음을 쏟고 있고 그리고 힘을 쓴다는 것을 그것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타인을 위한 행복이 되어질 때 그것이 성경적에서 말하는 궁극적인 행복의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숙한 신앙인들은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나 자신이 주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타적인 행복을 추구하는 삶이 참된 행복임을 그렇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타적인 행복의 모습은 뭐냐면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복음 전파는 바로 타인의 행복을 위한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말씀하신 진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창립 24주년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하늘빛교회 창립 24주년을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습니다. 우리 중부연회 정영수 감독님을 비롯해서 또 우리 인천북지방을 치리하고 있는 석상호 감리사님, 그리고 각 교단의 목사님, 선교사님들, 또 교수님들, 또 많은 성도님들이 축복의 메시지를 보내오셨습니다. 잠시 축하 영상을 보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하죠, 그렇죠? 예, 많은 분들이 축하 영상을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 축하 영상을 이렇게 보면서 목회 초기에 주님이 주셨던, 하늘빛께 주셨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목회 초기 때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또 그렇게 달려갈 때 성령님 이걸 재해석해 주셨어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계양구와 인천과 대한민국과 세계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하늘빛교회를 이 계양구에 주님이 개척하게 하신 이유를 이제 목회하면서 알게 됐어요. 저희 교회가 세계 선교를 위해서 또 국내 선교를 위해서 달려가는 교회인데 여기 이곳이 이제 이 순환도로와 함께 공항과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교통이 굉장히 발달된 이곳에 하늘빛교회를 세우신 것이고, 또 이제 단양에 있는 힐링센터는 그것이 이제 경상북도와 또 강원도, 충청북도가 함께 이렇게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국내 선교에 최적화되어진 곳에 주께서 세우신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걸 보면 주님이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또 우리가 함께 달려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진정한 행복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때 진정한 행복이 우리한테 옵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6절 말씀 함께 볼까요? 같이 한번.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짜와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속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된 관심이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이 로마에서 독립을 해서 이 땅에 가장 찬란했던 왕국, 다윗 왕국이 재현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들은 이제 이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과연 이스라엘 독립이 언제 있는가에 대해서 늘 관심 갖고 그렇게 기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가 묻는 제자들의 질문은 그 간절함이 굉장히 깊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정치적 의미에서 해석했어요. 하나님 자기의 삶의 자리니까. 그들은 영적 메시아가 아닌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따라서 이 질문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그들은 영적 구원보다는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 그 나라의 회복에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한 것이죠. 본문에 보면 여쭈어 이르되란 말이 있거든요. 이 말을 원어로 보면 어떤 의미냐면 제자들이 계속 예수님께 물어본 거예요. 한 번 물어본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독립이 언제입니까? 계속 물었던 거야. 그래서 사실은 이 예수님 제자 중에 그 당시에 독립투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가슴에 단도를 갖고 다니면서 이제 그 나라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했던 분도 있거든요. 그만큼 그 당시에 그런 갈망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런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대답을 하세요. 우리 7절 말씀 함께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 권한으로 정한 것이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굉장히 섭섭하잖아요. 그들의 궁극적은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의 독립이었어요. 자기 삶에서 빨리 독립해서 로마에서 벗어나서 정치적으로 자기들이 주권 국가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소망이었는데, 그래서 그걸 계속 그것 때문에 예수를 따라다녔는데 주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섭섭하겠죠. 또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따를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본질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예수가 다를 수 있는 거죠. 그와 똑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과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는 예수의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갖냐면 너희가 그 독립보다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관심을 가질 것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더 궁극적인 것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8절 말씀입니다. 8절 말씀은 그들의 삶의 방향과 목표를 다시 주님께서 설정해 주신 거예요. 우리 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 제자들에게 삶의 우선순위는 복음 전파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타적인 행복, 다시 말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너에게 행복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또한 성경은 말합니다. 성도의 궁극적 행복은 우리가 복음 전파를 통해서 이 땅에 우리가 종자를 심을 때, 삶을 심을 때 바로 하늘에서 상급을 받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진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근데 주님이 오실 때 그분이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들에게 상 주시려고. 근데 그 상의 기준은 뭐냐면 이 땅에서 내가 복음적인 삶을 살았냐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주님께 받은 복을 가지고 건강, 물질, 또 여러 가지 가정의 이런 행복을 받았을 때 이걸 가지고 내가 주의 복음에서 살았냐 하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보느냐, 이 얘기는 뭐냐면 천사의 말은 뭐냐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너희가 열심히 전도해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열심히 전도해서 하늘 상급을 쌓는데 힘을 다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이거를 우리의 마음을 이거 덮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심장을 뛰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분들은 바로 내가 내 안에 이 말씀이 가슴을 뛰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마지막 부탁하신 말씀이거든요. 이 땅에서 모든 사역을 다 마치시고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이제 제자들에게 하신 그 말이에요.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 그 권능을 가지고 뭘 하냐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심장을 뛰게 만들어야 돼요. 그 복음에 대한 열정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칠 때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것이 행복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전 인생을 복음 전파에 힘쓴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사도 바울인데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의의 면류관이 본인한테 예비가 돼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면류관을 너희도 받기 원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뭐라냐면 나만 받는 게 아니라 나와 같이 복음에 뛰어들어서 너희도 이 면류관을 동일하게 받기 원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삶의 모범이 되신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해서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를 다니시며 그들 요단에 해당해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라 그러죠? 내가 전도하러 왔다. 이스라엘 나라를 독립시키러 온 것이 아니라 그게 내 몫이 아니라 나는 세상 끝까지 구원을 하려고 왔다는 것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이 박힌 이유는 이스라엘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라 영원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이 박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구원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런 존재가 되어진 거죠. 만약 주님이 이 땅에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셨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는 거예요. 주님은 철저하게 뭐냐면 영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궁극적인 행복은 하늘 상급을 받는 것이고 복음 전파에 우리 행복이 거기에 있습니다. 창립 24주년을 맞이한 하늘빛교회는 성경적 행복을 추구하는 지극히 하늘빛교회다운 신앙을 추구합니다. 다시 한번 8절 말씀 한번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계양구와 인천과 대한민국과 세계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몇 년 전에 성도 한 사람이 참 어려운 가운데 있었어요. 제 기억에 한 2015년 정도 그때 일이었는데요. 늘 만날 때마다 제가 봐도 참 딱했어요. 사회적인 위치도 그랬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항상 자신이 원하는 삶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성도는 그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을 들으면서 성경적 행복을 추구를 하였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출근 전에 한 20분 정도를 시간을 내어서 복음을 전하기로 결단했어요. 그래서 일찍 나와서 새벽에 나와서 종이꽃, 전도꽃을 가지고 그리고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본 그 성도의 얼굴은 행복으로 가득했어요. 삶은 참 어려웠어요. 이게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자녀를 키우는 아버지로서 또 남편으로서 삶이 좀 힘들었어요. 너무 빡빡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은 너무 행복했어요. 전 지금도 그 성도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2015년도 5월 1일 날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에요. 아까 처음 보셨던 그 사진 있잖아요. 이렇게 꽃 들고 있는 사진을 가지고 올려서 그때 거기다 올려놓은 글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출근 전 차를 기다리며 전도를 합니다. 20분 정도 하는 매일 전도는 감히 내세울 곳이 없는 작은 발걸음인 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늘빛교회로 오세요. 이 한마디 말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주님이 마음을 주신 대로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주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지금 그 성도는 지금 어느 누구보다 더 풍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참 많이 풍족해졌고 또 사회적 위치도 굉장히 풍족해졌고 또 우리 교인들 중에도 저분처럼 살고 싶다는 분도 좀 계실 정도로 하나님 많은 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제 마음에는 그게 너무 좋은데 그전과 같이 막 마음이 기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때 그 미소를 지금은 보기가 힘듭니다.
어려울 때 복음 전도를 위해서 자기 삶의 어려움에 눌리지 아니하고 나가서 전도했던 그 모습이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나요. 어느 날 저한테 사진 한 장을 보내왔어요. 아침에 전도를 못해서 저녁 늦게 한 그때 8시, 9시 됐는데 아침에 전도를 못했기 때문에 저녁에 그 계산 사거리부터 교회까지 이렇게 전도하며 오는 모습을 자기 찍어서 보냈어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나 해맑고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저는 그 성도가 다시 그 미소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바쁘고 너무 바빠요 지금. 너무 하는 일이 많고 또 이제 어떤 책임도 막중해서 일에 사실 많이 치이거든요. 근데 저는 다시 그 미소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돈을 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한 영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궁극적으로 행복을 갖다 줍니다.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 하십니다. 우리 11절 말씀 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저희 오실 때 우리들에게 면류관을 예비하시고 하늘 상급을 예비하시고 이 땅에 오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면류관 하늘 상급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계시록을 보겠습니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의 면류관을 아무도 빼앗지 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만약 우리의 삶의 목적이 정확하지 않으면 우리는 늘 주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내 삶에서 행복함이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물질이 회복되어지고 내 병이 치유되어지고 가정이 회복되어져도 사실은 그건 잠깐이에요. 궁극적인 행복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가 타인을 향한 관심, 타인을 향한 사랑이 내 안에 넘쳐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견딜 수 없는 그런 영적 존재로 회복되었을 때 우리는 상황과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감을 주시는 것이죠. 아니, 내 안에서 행복이 다 넘쳐나오게 되어져요. 그리고 지금의 삶이 내가 비록 어렵고 힘들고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다 할지라도 내게 주어지는 면류관이 있다고 생각되어지면 나는 절대 좌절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준비하는 중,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90이라는 숫자를 저한테 다시 떠오르게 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간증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90이라는 숫자를 제가 아픈 중에 그때 하나님 주셨던 숫자거든요. 그래서 90이라는 숫자를 제가 주 앞에 기도하는 중에 그때 저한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제가 90이라는 숫자를 받았을 때 그 시점부터 90일이 되었을 때 제 몸이 완전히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주신 그 90이라는 숫자에 또 다른 의미가 되었어요. 어떤 의미냐면 저한테 주어진 사명, 저한테 주어진 일이었어요. 뭐냐면 하나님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네가 90살이 될 때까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복음 전파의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그들이 하늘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너희가 네 나이가 90이 될 때까지 전심으로 기도하고 그들을 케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제가 은퇴를 해서도 여러분들이 복음 전파에 힘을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목표가 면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렇게 나갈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 주신 하나님의 은혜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이 창립 24년을 맞이하는 지금 우리가 다시 하늘빛교회스러운, 하늘빛교회다운 교회로 다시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너무 열심히 잘 지켜오셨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도 이 교회를 여러분이 섬겨왔고 지켜왔고 기도하시면서 여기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왔습니다. 다시 우리 24년을 함께 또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빛교회에 주어진 그 사명, 이 계양구와 인천과 그리고 대한민국과 땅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하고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참된 행복, 우리 복음 전파와 하늘 상급이 실제가 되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교회를 이끌어 오셨고 여러분 이 교회를 지키셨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하늘빛 교회를 세계 모든 곳에 이름을 드러나게 하실 것이고, 하늘빛 교회가 지금 어려워하는 많은 한국교 교회, 세계교회에 희망이 되어지고 마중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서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달려가기를 주를 축복합니다.